네, 안녕하십니까. 어, 삼월 이십이일 오전 브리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네, 어, 즐거운 아침 시작하셨습니까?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서 어, 어제와 같이 좋은 흐름들 그리고 좋은 성과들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어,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오전 브리프 내용이고요. 어, 오픈방에도 올려드렸습니다. 자, 해외 증시. 자, 옐런이 은행 시스템 보호를 위해서 자금을 공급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시사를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어, 뉴욕 증시는 상승으로 보시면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유동성 문제 해소를 위한 모든 조치가 나왔다라고 하는 평가인데요. 예전처럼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처럼 금융위기가 아니다. 음. 소수 은행에 국한된 재료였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아라. 이러, 이러한 이, 어, 이야기로 어, 시장의 불안감을 조금 잠재우는 듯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이오 어, 프로의 인상이 유력한데 어, 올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동결을 하게 되면 야, 이거부터 더 숨겨져 있는 무슨 악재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말고 어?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은행들이 부실되어서 지금 한 방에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금리 아예 안 올리는 거, 동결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어, 우려 섞인 어떠한 악재가 있다라고 해석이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 영 점 이오 정도의 어, 금리 인상이 발표가 될 듯하다. 어, 내일 새벽이죠. 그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어, 억만장자 투자자죠. 빌 에크만하고 일론 머스크는 금리 인상에 전, 전격으로 반대하고 있어요. 오히려 일론 머스크는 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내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 복용 중에 있는 비만 억제제가 있는데요. 얘가 인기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상승하고 있어요. 당뇨병 치료제와 비교를 했을 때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데, 자, 바이오 관련 섹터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바이오 관련주들 중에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섹터가 있어요. 희귀질환 이 치료제에 관련되어 있는 건데 어, 계속해서 시장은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도 여러분들이 관심은 좀 가지셔라. 음, 기존에, 기존에 너무나 유명한 종목들 제외하고 지금 모든, 어, 큰 제약사들에서는 어디에다가 지금 올인을 하고 있다? 그렇죠. 희귀병 치료제에 지금 굉장히 많이, 어, 공을 들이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어, 건강보험 적용을 받았을 때의 처방 횟수가 많아질 것이고 그로 인한 수익은 굉장히 어, 늘어날 거다라고 해서 지금 각 제약사에서 희귀질환 치료제의 어, 개발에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예요.
외인들의 지속되는 매도 속에서도 중국 어제 게임판호 허가 소식에 게임 관련주들 상승 나왔죠. 자, 그리고 로봇 관련주들, 그리고 당연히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상승을 하면서 시장의 견인을 주도하였는데, 자, 이제부터는요 여러분 옥석 가리기가 시작이 될 거예요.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에서 누가 진짜인지, 누가 정말 경쟁력이 있고 누가 정말 좋은 어, 결과를 우리들에게 안겨줄지에 대해서 분명히 옥석 가리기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섣부른 추격은 자제하고 이미 들어가서 수익권인 분들만, 아시겠죠? 이미 진입을 해서 수익권이신 분들 있죠? 예를 들어 금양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맞죠? 미래나노텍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수화학이라던가 우리가 어제, 그제, 주말에 공부해서 진입한 종목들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미 들어가신 분들은 분할로 잘 대응을 하시면 되고, 신규 진입은 조금 자제해야 된다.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닥이 상승을 하고 있지만, 자, 이전의 하락폭을 아직 만회하지는 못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어, 내일 새벽에 있는 에프오엠씨 결과를 기다리는 듯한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 영 점 이오 인상 시 막바지, 야, 이제 정말 마지막까지 올렸구나 라고 하는 기대감이 생겨날 거예요. 아, 이제 마지막 금리 인상이구나, 다음에는 내리겠지 또는 동결을 하겠지 라고 하는 기대감이 생기면서 시장에 훈풍이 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모든 전문가들이 이렇게 어, 예상을 하고 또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오늘 내일 새벽에 이루어지는 에프오엠씨 관련 음, 그 이 어, 인상폭을 확인을 하고 매매에 참여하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증시 일정과 매매 포지션 및 관심 종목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어제, 어제 우리가 수익을 냈던 종목들 가운데, 그렇죠, 많은 종목들이 있었는데 우리 이수화학 너무나 멋지게 올라갔어요. 그죠? 이수화학도 많이 멋지게 올라갔고, 또 프로이천, 자, 프로이천 어제, 자, 이거 프로이천 하나 오늘 잠깐 보고 갈까요? 음. 자, 이날 분명히 요 저점에서 추격 매수 우리가 들어갔습니다. 맞죠? 자, 이미 수익을 냈고, 여기에서 들어가신 분들 이미 수익을 냈고, 수익 낸 이후에 대기하고 있다가 요날, 요날 우리가 여기에서 추격 매수가 들어갔어요. 그죠? 추격 매수 들어가고 어떻게 됐습니까? 어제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꼭 한 가지, 내가 어제 수익을 못 챙겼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한 가지 여러분들, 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뭐냐 그러면, 왜 자동 매도 안 하세요? 왜? 자동 매도 알려드렸죠. 스탑 로스 활용하는 기-, 방법 알려드렸죠. 매수가 체결이 되면 여러분들 계속 창 보고 있으실 수 없잖아요. 내 포지션이 단기 포지션이다.
그리고 어, 회사에서 본업이 따로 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보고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단기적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보고 있으면서 매, 매도 못 하세요. 아니, 세력들도요, 여러분. 세력들도 위에다가 걸어 놓습니다. 물량 받쳐놓던가 걸어놓던가 해요. 여러분들 뭐 스캘핑 치시는 것도 아니고, 아, 올라갔을 때 내가 고점에서 팔 거야. 내가 분봉 보면서 어, 매물대 실시간 체결률, 미니 체결로 실시간 체결 보면서 정말 최고점에서 나 매도를 할 거야. 이게 되나요? 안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항상 매수를 하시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에다가 내 보유 비중의 절반 이상은 항상 매도를 설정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거 프로 이천 어저께 수익을 내셨을 거고 그 매도한 금액으로 또 들어가면 또 먹는 거잖아요. 그죠? 꼭 기억을 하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프로 이천은 한 번 더 반등 자리로 이제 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어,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왜냐면 지금 자리에서 해먹고 나갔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프로 이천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자, 재무도 이번에 단기순이익이 흑전을 했는데 흑전 폭이 굉장히 크죠? 그죠? 이십, 어, 십구 년과 이십 년에 달성을 했던 금액만 오버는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흑자폭이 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어제 외인들이 조금 때리기는 했는데 개인들이 받아내면서 여기에서 지금 물량 받, 받아내고 있는 거예요. 음, 그 조만간에 한번 그 상승 한번 나올 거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오늘 만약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천드릴 수 있는 매수가는 이천육백육십 원 정도? 어, 뭐 이천육백육십 원 정도, 요 라인 정도가 되겠죠. 요, 요 정도, 요 정도. 여기 윗꼬리라던가 여기 지금 중요한 라인들이 요렇게 있죠. 요렇게, 요렇게 있기 때문에 뭐 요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요 라인들, 요 윗꼬리들 라인들이 있죠. 여러분 요렇게 보시면, 자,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 자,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요, 여러분 어디냐면 요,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요런 꼬리들 있죠. 요런 꼬리들, 어, 요런 꼬리들. 음, 굉장히 의미 있는 라인이 되기 때문에 요 라인대에다가 딱 대기매수, 장시작 전에 대기매수 딱 걸어 놓으시면 주가가 쭉 와서 체결되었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빠지는 듯 하다가 삥 하니 올라오면 나는 바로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농화성 브라보죠. 브라보. 자, 조금 안타까운 부분은 이미 들어가셨던 분들은 우리가 수익을 내기는 했으나 어, 어제 신규로 잡으려고 하셨던 분들은 야, 요거 기다리고 있었으면 기가 막혔죠. 그죠? 이십일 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십일 선 위에서 이격, 이격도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요 금액, 여기 종가 있죠? 여기 종가, 요 종가, 이날의 종가, 요 종가 근처에다가 대기매수 싹 걸고 있었으면은 꼬리로 딸랑 책, 어, 매수 체결되고 뿅 하니 올라가 줬으면은 정말 베스트였는데 이미 들어가신 분들만 어제 수익을 좀 내셨다라고 해서 한농화성 계속적으로 남아있는 물량 체크해 가면서 어, 모니터링 진행할 거고요. 고점을 넘겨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고점 라인의 지지를 받아주고 만약에 오늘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요 라인까지, 첫 번째 요 라인, 두 번째 라인 어디예요? 그렇죠. 이 라인에서 어디예요? 여기를 고점으로 잡고 저점으로 잡았을 때는 요 라인까지겠죠? 요, 여기, 여기, 여기 꼬랑지, 요거, 요거 꼬랑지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대기 매수를 싹 걸고 있으면 어제 매도했던 물량을 다시 태워서 먹을 수 있겠죠. 자, 한농화성은 여기에서 끝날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만 얼마냐면 만, 어, 한 만 팔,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여기, 여기 라인을 만약에 뚫려버린다. 이 라인마저도 뚫려버린다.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이 라인을, 자, 이 라인 밑으로도 뚫려버린다라고 하면 이십일선 기다려야 돼요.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라인을 지금 뚫은 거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가 만약에 뚫려버린다라고 하게 되면 이십일선이 와서 지지를 받아, 받는 모습까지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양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여주는지 오늘 예상 체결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것 외에 오늘 여러분들 관심 가지실 종목들은 코인테크도 괜찮고요. 그죠? 코인테크, 그리고 티쓰리. 야, 티쓰리 너무 멋졌어요. 어제 십오 퍼센트, 그죠? 바로, 어, 공부한 지 하루 만에 바로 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끝날 종목은 아니다. 얘네들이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라고 해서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얘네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드론 사업과 디지아이, 그죠? 디지아이와 관련이 되어 있고 총 열다섯 개의 신사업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확장을 지금 계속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티쓰리라고 하는 종목도 여러분들 관심을 좀 가지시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로봇 관련주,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 어제 영상에서 공부한 종목 있죠. 자, 로봇 관련주들 중에서 어제 우리가 아, 지금 시간이 막 다가오니까 제가 조금 조급해졌어요. 네. 자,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공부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중에서 뉴로메카라고 있었죠. 뉴로메카. 음. 어쩌, 이 레인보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성에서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지분 확보를 통해 가지고 이재용 회장이 어, 자, 레인보우 먼저 볼까요? 잠깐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얘를 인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삼성에서는 얘를 찜했죠. 얘를 찜한 거예요. 레인보우를. 자, 뉴로메카는 어디에서 찜했어요? 자, 레인보우는 지금 얼마였습니까? 팔백사십억을 들여가지고, 어?
맞죠? 팔백사십억, 팔백사십억, 팔백오십억을 들여가지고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지금? 그죠? 지금 어제 영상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음, 공부가 됐다라는 점 아실 거예요. 자, 뉴로메카, 이거 지금 레인보우는 어차피 많이 올라갔잖아요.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가 지금 십삼만 원 갔는데, 그죠? 자, 뉴로메카. 아직까지 기회의 창이 열려있는 뉴로메카입니다. 뉴로메카도 어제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어, 공략의 대상으로 한번 잡아보고 제 영상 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계속 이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얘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네올매매 자리가 좀 나왔었네요. 그죠? 아, 이거 좀 아깝기는 하지만 어, 앞으로도 종목은 많아요. 종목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굳이 내가 조급하게 매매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 어, 간단하게 이렇게 어, 오전에 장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어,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를 바라는데 뇌동매매 절대 금지, 아시겠죠? 섣부른 추격은 안 된다. 내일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 결과 확인하고 아래에서 변곡점이 생긴 종목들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리고 우리 매매기법 일, 이, 삼 번 있죠? 자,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종목 나온다라고 하면 자신 있게 들어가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고요. 어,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공부할 종목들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장 시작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